미즈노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일본 사람이지요. 천구백구 년 시월 이십육일 날 이토 히로부미가 하얼빈에서 러시아 재정장관하고 열차 회담을 마치고 나올 때에 군중들 쪽으로 발을 옮기는 순간에 안중근 의사가 이토에게 총을 쏘아서 사살합니다. 러시아 검찰에 소환돼서 검, 조사를 받고 일본의 관동 도독부 지방법원에서 여섯 차례 재판 끝에 사형 언도를 받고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안중근 의사를 변호하기 위해서 국내의 많은 사람들이 변호 자금을, 변호 모금 운동을 벌였고 또 변호를 해주겠다라고 하는 사람들도 나섰는데 일본이 전혀 허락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미즈노라고 하는 사람하고 또 한 사람, 두 사람의 관선 변호인만 붙여줍니다. 그러니까 대충 변호하라는 거지요. 근데 이 미즈노 씨가 이 사람도 마지막에 한 번 들어갔다고 그래요. 관선 변호를 세워주기는 했는데 마지막에 들어가서 변론을 합니다. 그 내용이 남아 있는데, 그 범죄의 동기는 오해에서 나왔다고 할지라도 이토를 죽이지 않으면 한국은 독립할 수 없다는 조국에 대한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정성에서 이 행위를 했다는 것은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이게 변론의 전부입니다. 알 듯 모를 듯 본문 그 변론을 하는 것 같으면서 또 피해가 버린, 또 변호인의 역할은 감당했던 미즈노라고 하는 사람의 선언이지요. 오늘 본문 욥기 십육 장은 그런 관점에서 바라볼 수 있습니다. 변호인이 무엇이냐, 중보자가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욥의 친구인 엘리바스가 바로 앞에 장인 십오 장에서 욥을 향해 비판을 서슴지 않습니다. 친구의 충고를 듣기는 들었는데 위로가 되지 않았던 욥은 내 고난의 이유가 무엇이냐라고 하나님께 이 고난을 제거해달라고 요청하면서 기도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욥은 몸이 아픈 것이 아니라 사실은 마음이 아픈 것이지요. 욥기 구 장에서 욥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손을 얹을 판결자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친구인 빌닷과 엘리바스를 일컬어서 힘들게 하는 안위자, 위로자가 아니라 힘들게 하는 사람이다 라고 말합니다. 친구가 위로가 되어 찾아온 것이 아니라 오히려 경록해 하고 치유 대신에 마음의 짐을 실어주고 상처를 주고 도움 대신에 더 악화시켜버리는 친구를 만납니다.
문제를 풀어가는 것이 아니라 정리해주는 것이 아니라 그저 일상적인 이야기, 요즘 우리식으로 이야기하면 옆에 앉아서 팩트만 잔뜩 이야기하고 위로되는 감정의 메시지는 없이 그냥 가버린 그 사람들을 보면서 힘겨워합니다. 친구라고 오기는 왔는데 빌닷이나 엘리바스나 높은 지식 수준을 자랑하고 자기 자랑하고 자기 경험 이야기하다가 가버렸다. 그래서 위로받지 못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강아지에게 친구가 많은 이유가 있습니다. 강아지가 친구가 많은 이유가 뭘까요? 혀를 흔들지 않고 꼬리를 흔들어서 그렇답니다. 개가 입을 열고 으르렁거리기 시작하면 사고 납니다. 예, 개가 꼬리를 흔들기 때문에 친구가 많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새치혀가 아니라 몸으로 안아줄 수 있는 친구, 그 위로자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함께 풀어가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말씀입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위기 앞에서, 어려움 앞에서 누구를 바라보고 있습니까? 욥은 이 순간에 오늘 본문에서 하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생각합니다. 공동번역으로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읽어드립니다. 보아라, 지금 나의 증인은 하늘에 있다. 나의 보증인은 저 높은 데 있다. 내가 하나님께 눈물을 쏟을 때 나의 마음을 대변할 자여, 이웃과 이웃의 시비를 가리듯이 사람과 하나님 사이를 판가름하여다오. 공동번역의 본문입니다. 욥의 친구들이 모두 자신을 향해서 손가락질하고 힐난하는 순간에 그가 마땅히 바라보아야 할 하나님을 보기 시작합니다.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 바라보던 욥의 고백처럼 이 시간 나의 눈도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나를 찾아오셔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 가운데 계신 그 하나님 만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사도들의 신앙 고백을 따라서 고백할 때에 우리는 이 고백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부활하셔서 하늘에 오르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다라고 고백합니다. 예수님 왜 거기 계실까요? 히브리서 기자는 그 고백을 이렇게 풀어 이야기합니다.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라. 그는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라고 고백합니다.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셔서 영광을 취하셨기 때문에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십니다. 그런데 거기에 더해서 나를 위해서, 죄인인 나를 위해서 대제사장의 직무를 감당하시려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대제사장의 직무가 무엇입니까? 일 년에 한 번 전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다 끌어안고 지성소로 들어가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자가 대제사장입니다. 대제사장 그곳에 들어갈 때에 자기 생명을 걸고 들어갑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먼저 정결하게 구별되고 내가 온전한 마음으로 들어가야 이 백성의 죄악을 놓고 속죄제 제사를 드릴 수 있기 때문에, 근데 내가 온전하지 않으면 백성의 죄는 고사하고 내가 먼저 죽어나가는 겁니다. 지성소에 들어간다라고 하는 것은 제사장이 그 마음 가지고 일 년에 딱 한 번 그 무서운 자리, 그 존엄한 자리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근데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대제사장의 직무를 감당하셨다라고 말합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면서 저와 여러분의 죄를 위해서 자기 생명을 화목제물로 내어 주셨다라고 말합니다. 욥은 아직 예수를 알지 못합니다. 구약 성경에는 예수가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예수를 모르는 것이 아니라 구약의 선지자들은, 선견들은 이러한 예수에 관한, 메시아에 관한, 하나님에 관한 사상들을 이해해 나가기 시작하는 대목들이 있습니다. 세상이 자신을 잘못 판단하고 있지만 하늘에서 그 모든 것을 보고 계시는, 알고 계시는 하나님이 내 호소를 들으시고 정당한 판단을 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생각의 전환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 십육 장의 고백입니다. 형제들로부터, 친구들로부터 까닭없는 책망을 받는 사람이 내 결백함을 아시는 하나님이 저 하늘에 계셔서 모든 것을 밝혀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 사실만으로도 내게는 위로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욥은 하나님 이해를 내가 받는 고난의 원인 제공자로 알고 있었습니다. 내가 왜 이렇게 힘드냐? 내 아들들이 왜 죽었냐? 나는 왜 병에 걸렸냐? 이거 다 하나님이 나를 시험하시고 뭔가 깨우치시려고 내게 이걸 하나님 주시는 분이야. 그래서 하나님은 아주 힘든 분이야 라고 이해를 하고 있는 것이 이 욥기 전반부의 말씀입니다. 근데 그 욥의 이해가 달라집니다. 하나님 이해가 달라집니다. 하나님은 나의 구원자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두려운 것이 아니라 내게 고난을 주고 징벌을 부여하는 자가 아니라 기쁨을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으로 이해가 바뀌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내게 아무 이유 없이 고난을 주시는 분이 아니라 그 고난의 과정을 통해서 내 믿음의 시야가 더 넓어지고 내가 더 정결한 인격과 믿음의 소유자로 나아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 고백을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오늘 십육 장을 넘어서 이십삼 장에 가면 욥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나오리다. 혹시 고난 중에 있으십니까? 어려움 가운데 계십니까? 우화 속에 나오는 친구들처럼 누군가는 나를 버려두고 곰 앞에 있는 나 내버려두고 나무 위로 올라가 버린, 그리고 그 배신감에 어찌할 수 없어 땅바닥에 납작 엎드려 있는 모습입니까? 남아있는 친구들조차도 네가 당하는 그 고난, 그 아픔, 그 질병은 내 인생 탓이야 라고 힐난하고 있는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바로 그 순간에 사람 보지 마십시오. 도망가버린 친구, 그 친구가 올라간 나무 보지 마십시오. 사실은 그들도 살아보겠다고 나무 위로 발빠르게 도망간 사람들 아닙니까? 그들에게 눈 두지 마십시오. 욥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 바라보면서 그분이 나의 대변자 되어주신다고, 증인 되어주신다고, 그래서 그 과정을 통해서 정결한 인격의 소유자로 거듭난 것처럼 지금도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우리 마음속 깊은 곳의 소리를 듣고 계시는 하나님만 바라보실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하나님께 눈물 쏟으십시오. 대한민국의 남자는 태어나서 세 번 눈물 흘리라고 배웠습니다. 저도 중학교 때 선생님에게서 그렇게 배웠습니다. 세 번이 언제인가요? 남자분들 태어나서 울고, 부모님 돌아가실 때 울고, 하나님 생각이 안 나서 어디에 갖다 붙여야 되겠는데 나라 망할 때 울랍니다. 이 유교 사상이 일제시대를 거치면서 이렇게 굳어져 버린 거예요. 태어날 때, 부모 돌아가실 때, 나라 망할 때. 눈물이라고 하는 것이 유교적인 사고 속에서 나약함의 표시로 정의가 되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남자는 나약한 존재가 아니에요. 그래서 함부로 울면 안 돼요. 눈물은 함부로 나오는 거예요. 그렇게 이해를 합니다. 그런데 본디 심성이 약해서 눈물이 자꾸 나오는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삶의 방향을 바꿔야 될 만큼 힘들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살고 싶은데 안 되는, 그래서 흐르는 눈물을 어떻게 합니까? 누군가를 용서하려고 갔더니 그 사람 보면서 눈물이 나오는 건 어떻게 합니까? 기도하려고 하나님 앞에 앉았더니 그냥 주체하지 못하고 쏟아지는 눈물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마음을 나누고 싶어서 아파하는 사람 옆에 갔을 때 흐르는 눈물은 어찌 해야 됩니까?
성경의 눈물은 내 감각이 예민해질 때 나오는 현상으로 이야기합니다. 영적인 침체가 왜 등장합니까? 하나님에 대한 감각이 둔해지기 시작하면 영적 침체기를 경험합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이야기하는 것처럼 듣고도 깨닫지 못하고 보아도 알지 못하는 세대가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말씀을 들어도 감동이 없고 냉랭해져서 감각이 다 죽어버립니다. 우십시오. 이 메말라버린 세대를 향해서, 울어야 되는데 울지 못하는 세대를 향해서, 가슴 칠 일에 대해서도 무감각해져 버린 이 세대 때문에 울어주십시오. 욥이 울고 있습니다. 왜 울고 있습니까? 세 친구들이 자기를 몰라줘서 울고 있습니까? 예, 겉으로는 그렇습니다. 친구들을 나, 친구들이 나를 알아주지 않아서 울고 있습니다. 자기 진정성을 알아주지 않아서 욥이 지쳤습니다. 불행합니다. 그런데 살펴보십시오. 욥이 하늘을 우러러보다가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발견하면서 그분이 나의 증인이 되어주시고 중보자 되어주신 것을 바라보며 울기 시작합니다. 십구 절 이후에 이십 절, 이십일 절 계속 울기 시작합니다. 왜? 친구들을 보던 눈이, 그래서 원망하던 눈이 자기를 봅니다. 친구들에게서 도움을 찾던 자기 자신을 바라본 겁니다. 의지해서는 안 되는 사람을 의지하고 힘들어하던 자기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고 어이가 없어서 잘못 살고 있는 자신을 바라보면서 회개하며 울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 눈물은 하나님을 향해 쏟고 있는 것입니다. 친구야, 내가 힘들어 나 좀 봐줘 라고 쏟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피난처 되신 하나님께 눈을 돌리고 하나님을 알고 나서 울기 시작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할 때는 불평과 원망과 죽음을 호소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외에 그 어떤 존재도 내게 힘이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전부입니다라고 알기 시작할 때 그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도움은 이 땅에 있는 모든 것에 대한 기대가 다 끊어진 순간에 시작됩니다. 끌어줄 사람을 의지합니까? 누군가 여러분에게 강한 힘이 되어주겠다고 와서 귓속말 하던가요?
그때 하나님에게 가서 눈물을 흘리십시오. 사람 의지하지 않고 그 사람 쳐다보지 않게 해달라고, 창조주이신 하나님만 내가 바라볼 수 있게 해달라고, 그 사람도 바뀔 수 있고 그 사람도 등 돌릴 수 있지만 내게 단 한 번도 등 돌리지 않는 하나님, 당신이 내 편 되어주심을 이 시간 다시 한번 확인시켜달라고 그 앞에서 눈물로 엎드리십시오. 세상의 힘이, 권세 좀 가진 그 사람이 내게 도움이 되어주고 능력 되어줄 것 같습니까? 아무리 힘 가지고 있고 아무리 권력을 가지고 있다 손 쳐도 전능자이신 하나님께 비교할 수 없습니다. 전능자이신 하나님만 의지하고 그분 앞에 눈물 쏟으시기를 바랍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다라고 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십니다. 처지를 이해하고 가엽게 여긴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우리의 처지를 맛만 보시는 것이 아니라 그 아프고 힘든 것들을 다 가져가셔서 그분이 짊어지십니다. 우리의 아픔을 이해해 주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의 아픔을 가져가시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질고, 우리의 고통, 우리의 슬픔을 십자가를 통해서 다 가져가 주시고 우리에게는 온전함을 선물로 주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말씀하십니다. 인생의 수고 때문에, 인생의 짐 때문에 눈물이 나고 있다면 말씀 기억하시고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하여금 그 눈물 그치게 하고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평안으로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채워 주실 것입니다. 세 번째로 욥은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나의 증인이시고 나의 중보자 되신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친구 관계뿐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도 끊어져 버린 것 같은 것이 욥기 전반부의 위기 상황입니다. 그때 욥은 하늘을 바라보며 마치 친구를 위해서 어려운 일이 생기면 변호해주는 변호사가 있듯이 누군가 나를 위해서 변호해줄 사람이 있지 않을까, 존재가 있지 않을까라고 소망하며 바라봅니다. 그리고 탄식 중에 나의 증인, 나의 증인은 하늘에 계시고 높은 곳에서 나를 변호해 주고 있다라고 고백합니다.
사실 이 고백은 아직 완성된 고백은 아니에요. 욥기의 고백은 저 더 뒤에 가야 나오는데, 욥의 삶의 전환점이 되어지는 이 고백 속에 하나님이 내게 이 고통을 주신 분, 그래서 미워요라고 하는 솔직한 마음, 하나님 어떻게 해야 돼요? 저 친구들도 나를 지금 괴롭히고 있는데 못 살겠어요. 그런데 하늘을 바라보니까 하나님이 계세요. 내 증인이, 내 중보자가 계세요. 어디에? 저기 하늘에 계세요. 저 위에. 손을 뻗어도 잡히지 않는 하늘에 계세요. 계신 거는 알겠는데 아직 잡히지는 않아요. 믿는다고 고백을 하는데 그 믿음이 아직 내 것으로 와 있지는 않아요. 얼마나 솔직해요. 증인이 옆에 있는 건 아니에요. 멀리 있어요. 너무 멀어요. 하늘 꼭대기에 있어요. 그런데 욥의 시선이 바뀐 거예요. 저분은 내게 고통을 가져다주는 기분 나쁜 존재가 아니라 내 위로자라는 거예요. 내 증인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내 인생의 어느 순간 그분은 여기로 오실 거예요. 내 옆에. 그 사고의 전환이 일어나는 곳이 오늘 이 십육 장입니다. 내 삶이 다 이해되는 것은 아닙니다. 아직도 이해되지 않는 구석이 있어요. 그러나 멀리 계신 저 하나님, 나의 증인 되시고 내 중보자 되신 하나님이 여기 와 주실 날이 있다라고 하는 고백을 지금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처한 상황을 이해해달라고 욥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도리어 하나님이 종말의 때, 마지막 때, 내 인생의 마지막 순간 그분은 내 변호사 되어주실 거라는 거예요. 나를 정죄하고 등 돌리고 징계하는 자가 아니라 내 옆에 오셔서 나를 위해 증언해 주실 분이라고 하는 거예요. 내 삶의 최종 보루는 변함없이 나와 함께하는 나의 동행자 하나님 그분 예수 그리스도라는 고백입니다. 오늘 예배 중에 곧잘 이 말을 사용합니다. 하나님이 여기 임재하십니다 라고 말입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신다라고 하는 말, 하나님의 권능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자신을 드러내 보여주시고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만나주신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이지요. 근데 이 월, 임재라고 하는 말의 원래 뜻은 한자 말고 헬라어의 원래 뜻은 왕이나 황제가 자기가 다스리고 있는 땅, 자기 통치 지경 안에 가서 그 백성을 만나는 공식 용어예요. 황제에게 사용된 용어입니다. 그 말을 예배의 개념으로 사도들이 끌어당긴 거예요. 자, 하나님이 어디를 다스리고 계십니까? 어디를 통치하려고 지방 순찰 나오셨습니까? 예배 임재한다라고 하는 것은 이 예배 현장을 통치하려고 오신 거겠지요? 지금 하나님은 어디 계세요?
하나님이 대한민국 통치하십니까? 거기 와 계시겠지요. 미국을 통치하셔서 청교도 정신으로 그 나라가 살아가도록 만드셨습니까? 거기도 계시겠지요. 지금 이 시간 예배 시간, 이 시간 중에 하나님은 어디에 계십니까? 여러분은 잘 올라오지 못하는 이 강대상 위에서 하나님 말씀을 지금 주고 계신가요? 그래서 예배가 끝나도 여기 서 계신 하나님 구경하다 나가신 것 아닌가요? 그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것이 아닙니다. 구경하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내 마음 속에, 하나님 그분이 통치하셔야 될 나의 마음속 한복판에 오셔서 좌정해 계신 것, 여기 앉아 계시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예배 현장에, 예배 시간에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십시오라고 하는 말은 여기 서 계신 손댈 수도 만질 수도 너무 범접하기 힘든 그 거룩하고 큰 하나님 만나라는 게 아니에요. 그건 구경하다 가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앉은 자리에 여러분 마음속에 찾아오셔서 들어가기 원하시는 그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돌아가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찾아오시면 여기 예배 시간에, 아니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이 찾아오시는 마음속으로 쑥 들어가 버리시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교회에서 주중에 여러 가지 일들로 왔다 갔다 하다가 방에서 두런두런 소리가 나요. 사람들이 모여 있는가 보다. 뭐 예고된 모임은 아니지만 저도 불쑥 문 열고 들어갑니다. 그러면 재미있는 일이 있어요. 젊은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곳에는 고개만 돌려요. 오셨어요? 야, 목사님 왔다 그래요. 근데 어르신들이 앉아 있는 곳에 가면 갑자기 벌떡 일어나세요. 그건 장난이 아니고 그렇게 하라는 이야기 아닙니다. 그냥 어르신들이 그렇게 배워서 그래요. 그 당시에. 예. 벌떡 일어나서 구십 도로 거기를 보면서 목사님 오셨어요 그러고 어려워합니다. 나이 또래가 비슷해서 그냥 어 왔나 보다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아니면 옛날에 배운 것이 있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뭐 대하는 건 좀 다르더라도 가면 제가 놀랄 때가 있습니다. 어르신들이 있는 방 열 때에 갑자기 일어나서 그렇게 꾸벅 인사를 하시면 제가 놀래요. 뭐라고 이 인사를 받아야 되나. 고개를 숙여도 괜히 미안해지고 좀 앉으세요. 허리도 굽으면 안 돼. 그 다리 가지고 벌떡 일어나는 거 보면은 무릎 나갈까 봐 걱정돼요. 근데 하나님이 오시면 어떨까요? 생각지 못했던 시간에 하나님이 갑자기 내 마음속으로 불쑥 오셔서 그 오신 것이, 임재하신 것이 느껴지는 순간 어떤 마음이 드실 것 같아요? 그분 앞에 뭐라고 고백하실 것 같아요? 하나님이 갑자기 쑥 들어오셔서 나 여기 있다라고 내가 알았게 말씀하시는 순간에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고 중보자 되신 것을 인정하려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내 마음속에 들어오심을 경험해야 됩니다. 그러면 사람에게서 얻지 못하던 변호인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만납니다. 변호인 그분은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살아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을 우리에게 주기 원하시는 분입니다. 그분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의 피로 우리를 죄에서 해방시켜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십니다. 모든 위로가 끊어진 상황 중에도, 아무것도 잡을 수 없을 것 같은 그 상황 중에서도 비록 내 머리로는 이해되지 않는 하나님이지만 하나님을 향한 소망의 줄을 놓지 않았던 욥을 기억하십시오. 얼마나 힘들었으면 아내마저도 너 그따위 하나님은 저주하고 죽어버리라고 그렇게 외쳐야만 했던 그 절망의 순간에도 우리 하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만이 나의 증인이시고 중보자 되십니다라고 고백했던 욥의 신앙의 자리에 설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내 삶에 있어서 가장 큰 위로는 상한 갈대같이 꺾여버리고 꺼져가는 등불같이 뽀락뽀락 연기만 내고 있는 그 상황 속에서도 나를 버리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나를 위로해 주시고 동행해 주시고 지금도 그분이 여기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이 내게는 가장 큰 위로입니다. 위로가 필요하십니까? 내 진정성을 받아줄 누군가가 필요하십니까? 오늘 이 예배 중에 찾아오셔서 나를 만나기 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탄식과 애통함을 아시고 만지시려고 여기 와 계신 위로자 성령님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도 나 같은 자 위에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중보자로 앉아 계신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 바라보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분이 나의 증인이시고 나의 중보자이시고 나의 진정한 친구 되심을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변호사 되어주시고, 그래서 내가 믿던 모든 것들, 가족, 사람, 건강, 나이, 물질 다 떠나간 뒤에도 끝날까지 내 영혼 책임져 주시고 나와 함께 하시마 약속하신 그분만 바라보며 하나님과 함께 걷는 그리스도의 사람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의 마음속 깊은 곳까지도 감찰하시는 주님, 주님 앞에서 우리는 우리 어떤 것도 숨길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우리 입술에는 원망과 불평이 가득했으며 손과 발은 나의 욕심을 채우는 일에 바쁘게 사용되었음을 고백합니다. 마음 중심에는 하나님을 향한 정결한 믿음과 신뢰를 잃고 있었습니다. 이 잘못을 깨닫고 회개하여 돌이켜 하늘의 하나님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세상 가운데 진정한 위로가 없음을 깨닫고 하늘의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나의 대변자가 하늘 높은 곳에 있음을 깨달았던 욥처럼, 친구들을 의지하던 자신의 모습을 돌이켜 하늘의 하나님께 눈물을 쏟아내던 욥의 신앙 고백처럼, 하나님만이 나의 증인이요 중보자 되심을 확신하던 욥처럼 이 시간 나의 눈이 지금도 살아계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나의 중보자 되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나의 평생에 오직 주만 바라보며 하나님과 함께하며 살아가는 그리스도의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